안녕하세요. 김대경 목사입니다. 지금 시각은 3시 2분. 제가 새벽 3시 방금 일어났고요. 2분이 흘렀고요. 제가 아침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주로 거의 매일 이 버터커피, 일명 방탄커피죠. 예, 편의점에 팝니다. 여러 개 사놓고 아침마다 마십니다. 일종의 저만의 신호죠. 시그널. 이제 곧 중요한 일, 재밌는 일을 할 거니까 기대하라고. 안녕하세요. 김대경 목사입니다. 이제 지금 세수를 하고 양치를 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 비몽사몽이긴 한데 좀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금 3시 18분, 3시 18분입니다. 3시 18분이고 오늘은 이 책, 시작의 기술이라는 책이고요. 게리 비숍의 책인데 이 책을 오늘 읽을 예정이고 한 5시까지 읽을 예정이고요. 읽고 시간이 좀 남으면 이제 이 책에 줄 긋거나 제가 생각을 막 적고 메모한 부분들을 아이패드를 통해서 Workflow라는 어플에다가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의 기술 다 읽었습니다. 다 읽었고 제가 여기 이렇게 접으면서 읽었습니다. 접으면서 읽었습니다. 아마 조만간 내일은 아닐 것 같고 내일 모레쯤에는 제가 새벽에 이렇게 접으면서 안에 줄 그은 부분들, 이렇게 줄 그은 부분들을 컴퓨터에 타이핑을 해서 쳐 넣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간은 5시 8분, 5시 8분입니다. 이제 성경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낭독을 끝냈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7분입니다. 사실 어제부터 우리 대구 동신교회 모든 교역자 재택근무가 풀렸고요. 그래서 어제부터 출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지금 운동을 잠깐 하고 옷을 갈아입고, 씻고 옷을 갈아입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운동을 할 건데 사실 제가 1월 달에 교통사고를 당해서 가지고요. 사실 한동안 운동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컨디션 회복이 안 돼서 웨이트를 안 하고 있다가 웨이트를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는 않습니다. 한 3월 첫 주부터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아주 가벼운 무게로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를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자, 저는 지금은 7시 5분이고요. 저는 오늘 하루에 저만을 위한 중요한 루틴을 다 마쳤습니다. 어제부터 재택근무가 풀리고 교회에 이제 출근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출근 준비를 했고요. 원래 출근이 9시 반까지지만 저는 지금 출근을 해서 교육관에 있는 제 사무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현재 동신교회는 모든 교역자가 이제 출근을 하지만 각각의 장소에 배치가 돼가지고 한 사무실에 모여있지 않고 교회의 넓은 공간들이 있는데 그 실에 각 실에 2명씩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제가 배치된 곳은 비전관 305호고요. 거기서 이진우 목사님과 함께 그 넓은 공간에서 2명이서 뚝 떨어져서 일을 합니다. 9시에 비전관이 개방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교육관에 있는 제 사무실에 가서 9시까지 좀 일을 하다가 9시가 되면 비전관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실제적인 제 아침 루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고요. 가감없이 보여드리다 보니까 조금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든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Peace be with you.